자, 이건 빈칸 문제로 나온 거 붙였고. 자, 이 세상에서 가장 느린 나무늘보에 대한 얘기지. 자, sloth는 자연적으로 색깔은 이런 색깔이야. 자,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나무늘보는 어떤 색깔이야?
푸른
본 적이 없지, 그지? 어, 나도 지금 물었지만 <laughs> 생각이 안 난다. 회색 아니야? 아, 그럼 코알라인가? 아, 흰색?
갈,
어, 뭐 그렇지. 아, 곰은 좀 귀엽다, 그지? 어, 그 곰. 하여튼 나무늘보는 자, 자연적으로, 즉 태어날 때는 이런 색인데, 하지만 야생에서 사는 나무늘보는 이건 변한다, 되다지. 녹색으로 변한다지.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 녹색으로 변한대. 자, 그러면서 이제 다음 문장이 연결되지. 자, 이거는 그래서 뭐 하다고, 이거는 왜냐하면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되지. B는 어디 갔냐면은 이제 요거 유학을 갔어. 응. 자, 이, 그 보니까 자, 뒤에가 이유인지 결과인지 봐봐. 어때?
결, 아니, 원인,
원인이지, 그지? 자, 이렇게 녹색으로 변하는데 왜냐하면 저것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광범위한 범위의 그 유기체들이 아, 유기체들이 그 털 속에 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유기체는 얘가 자라도록 한다. 이랬어. 여기 한번 alga 이거 썼나? 음. 자, 보통 이제 단어가 여기 보면 이제 일부러 이 사람이 이렇게 썼는지 어, 이렇게 단수 복수들 좀 헷갈리는 것들이 나와. 이게 다 무슨 라틴어라든지 외래어로 나온 거야. 영어 원어가 아니라. 그래서 이거는 alga, 이거는 algae 이렇게 읽어. 이게 단수 복수야. 그래서 당연히 여기는 뭘 써야 되겠어? a나 이런 게 없으니까 algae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끼 이런 뜻이야. 이끼류가 어, 자라도록 한다는 거지. 이런 유기체에서 유기, 이끼류가 자라고 어 그러면 이제 서로 윈윈하는 상황이 된다 했는데, 그러면 그 이끼류는 살 곳이 생기고, 그럼 나무늘보는 뭐가 좋아?
고, 목,
뭐가 돼? 왜 녹색일까?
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녹색이 좋아?
아, 풀 속에 숨어 있는.
있으면. 그렇지. 그런 위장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효과적인 위장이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서로 윈윈하네. 자, 그리고 과학자들은 이제 이렇게 믿고 있대. 자, 이것도 fungus, fungi, fungi 해도 되고, 어, fungus, fungi 이렇게. 이게 또 균류란 뜻이야. 균류. 곰팡이는 뭐라고 그래? mold. 이렇게 이야기하지. 그래서 곰팡이랑 균류랑 조금 다르지. 그래서 단수, 복수 이렇게 돼. 그래서 어, some이니까 복수 써야 되겠지? 그래서 그 균류들, 어, 이 털에 사는 이 균류의 일부는, 자, 왜 갑자기 균류가 나왔지? 이끼랑, 이끼랑 균류랑 비슷한 거지, 그지? 그래서 이 균류들은 또한, 자, 좋, 좋다는 말이 나오겠어? 안 좋다는 말 나오겠어? 내용상. 그치? 위에도 이제 서로 윈윈하니까 좋다니까 인간한테도 유익한 해로운이지. hazardous, beneficial 하니까 유익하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팔십사 종에 이건 복수까 단수까? 복수지. 단복수 똑같은 건데 이게 있으니까 복수야. 얘는 뒤에 es 붙일 필요, es, s 붙일 필요 없지. 그래서 팔십사 종의 균류를 분석하고 했더니 자, 그 결과 뭘 알아냈대? 이 역할까지 한다네. 이게 뭐지? Antibiotics? 보기는 많이 봤지? 어씨, 모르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괴롭혀줘야겠다. 자, antibody라는 말도 있고 이러면은 안티는 항이지. 그래서 항체 이런 말이야. Biotics는 생제, 항생제란 뜻이야. Antibiotics, 항생제. 그래서 항생제 역할을 해준다. 항생제 좋은 건가? 그지? 어, 다른 균들, 우리 좋은 균들 막 다 죽여버리지만은 우리가 아플 적에 세균 없애는 거지. 자, 이런 좋은 기능이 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종들도 있는데 이런 능력을 보여준다네. 유방암, 말라리아 위험을 줄여주기죠. 자, 그리고 더 연구가 필요하지만 연구자들은 당연히 긍정적이겠어? 부정적이겠어? 긍정적이겠지. 잠재적 의학적 사용에 대해서. 자, these니까 뒤에 복수 써야 되니까 fungi 이렇게 써야겠지. 자, 그럼 내용 정리하면은
어,
자, 키워드부터 캐치를 해야 돼.
나무 속 풀 속에서 사는 균류,
나무늘보, 어, 어,
균, 균류가 우리에게 좋은, 아, 을
좋은 미친다.
영향을 준.
그렇지. 의학적 영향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되나? 그렇지. 자, 그런 내용이었어. 이건 둘.